네, 안녕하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영원불멸하시다라고 하는 말씀은 법화경의 그 종지용출품하고 여래수량품, 그 다음에 분별공덕품, 이런 품에서 여러 군데서 나오고, 또 마지막 부분에도 불설관 보현보살 행법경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 차례대로 제가 소개해 드린다면은, 처음에 이 종지용출품 뭐냐면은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의 인간세상에서 법화경을 설법을 하시는 그 자리에 이 법화경 설법은 상당히 희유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해서 막 바로 설하시는 것이 아니고 아주 그 희유한 설법이기 때문에 그 천상세계에 있는 모든 보살님들께서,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그 분신 부처님까지 다 이 사바세계에 모여들었습니다. 모여들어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이 법화경 설법을 들으시고 나서 이 천상세계에서 오신 보살님들이 하시는 말이, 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서 열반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남아서 인간들한테 법화경을 설법할 드릴 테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그칠지어다 선남자여, 이 사바세계에서도 수많은 보살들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땅이 갈라지면서 천만억의 보살님들이 땅속에서 나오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종지용출품이라고, 그래서 천만억의 보살님들이 나오시자 그 보살님은 머리도 희끗희끗하고 나이도 연로하신 분도 많고, 권속을 엄청나게 거느리신 보살님도 있고, 홀로 계시는 보살님도 있고, 엄청난 수의 보살님이 나오자 이 제자들이 이와 같은 광경은 일찍이 본 적이 없는데 상당히 그 궁금증이 생기고 해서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이 보살님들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오시고 어떻게 되는 것이냐고 그 부처님께 주시자 부처님은 이는 내가 그동안 교화한 바이고 나의 아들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 보시면은 아일다여 하는 것, 아일다는 이제 미륵보살입니다. 미륵보살 이게 얘기할 때 이는 내가 교화한 바이며 큰 도의 마음을 일으키게 한 것이며 이들은 바로 나의 아들이니, 이 세계를 의지하여 머물며 항상 옷과 음식과 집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몸과 마음을 수행하는 일을 행하며 뜻은 고요한 곳을 즐기어 대중의 시끄러움과 어지러움을 버리고 말 많은 것을 즐기지 아니하나니 이와 같은 모든 아들들이 나의 도법을 배우고 익히며 밤낮으로 항상 정진하여 부처님 도 구하기 위한 까닭으로 이 사바세계 아래 방 위의 허공 가운데 머물러 있느니라. 그래서 이는 나의 아들과 같다고 하니까 이 제자들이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어떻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젊으신 분이신데 그리고 지금 성불하신 지 여기서 얼마 되지 않으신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연로하신 수많은 천만억의 보살 어떻게 나의 아들과 같다고 이렇게 하고 그렇게 연로하신 분이 석가모니 부처님 보고 아버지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으니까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그 제자들이 말씀 보면 비유하건대 얼굴이 머리도 검고 나이가 25살 되는 어떤 사람이 100살이나 되는 사람을 가리켜서 이는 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그 100살 되는 사람도 나이 젊은 이를 가리켜 이분은 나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믿기가 어렵나이다. 그러니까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자들이 다시 부처님께 여쭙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어지는 말씀이 상당히 중요한 말씀. 그러니까 선남자여 너희들은 마땅히 여래의 참된 이체의 말을 믿고 이해할지니라. 이 말 세 번 반복합니다. 너희들 마땅히 여래의 참된 이체의 말을 믿고 이해할지니라. 세 번 반복해서 하고 나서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부처님이라고 하면은 이 몸으로 오신 이 석가모니 부처님 딱 그것만 생각하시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거 보세요. 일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 모두 지금의 석가모니 부처님이 석시궁궐 나와서 가야성 가기가 멀지 않은 도량에 앉아서 완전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하느니라. 그러나 선남자여 내가 진실로는 부처님을 이루어 오면 헤아릴 수 없고 가도 없는 백천만억 나유타 겁이니라. 이 말은 뭐냐, 그러니까 진실로는 본래 부처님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태초부터 부처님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미 부처님으로서 존재해 온 것은 이미 태초부터, 그러니까 헤아릴 수 없고 가도 없는 백천만억 나유타급 1급이라 하면 엄청나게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시간인데, 백천만억 나유타급이라 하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태초부터 부처님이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경전에서는 본래 부처님이라고 하는데, 본래라는 말이나 태초라는 말이나 똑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 몸으로 이렇게 오신 딱 그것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진실로는 태초부터 부처님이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로부터 스스로 오면서 내가 항상 이 사바세계에 있으면서 법을 설하여 가르쳐 교화하였으며, 그러니까 항상 여기에 사바세계에 있으면서 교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로하신 땅에서부터 솟아나오신 그 천만억 보살, 연로하신 보살님 다 내 아들과 같다 하는 것은 이것을 이해하면 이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태초부터 부처님이었고 나는 그때부터 이미 이 사바세계에서 머물면서 항상 법을 설해 왔다고 하시는 겁니다. 항상. 그런데 여기서 내가 과거에 과거 부처님 말을 여러 말을 했죠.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 중에서 과거 연등 부처님도 얘기했고 무슨 뭐 일월 정명덕 부처님 얘기도 말씀도 하셨고 했는데, 이 과거 부처님 명칭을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다 이것도 방편으로 분별해서 얘기한 것 뿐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간에 내가 연등 부처님을 말하였으며 또다시 그가 열반에 들었다고 말하였으나 이와 같은 것은 모두 방편으로 분별한 것이니라. 방편으로 이름을 그렇게 지어서 불렀을 뿐이다. 그럼 진실로는 오직 하나의 부처님, 태초부터 계셔온 하나의 부처님이다 말씀하신 겁니다. 진실로는. 그런데 방편으로 과거 부처님, 연등 부처님 이렇게 얘기했고 무슨 정명덕 부처님, 그 세계 부처님은 누구, 이름을 분별했을 뿐이다. 방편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진실로는 하나의 부처님이시다. 이와 같이 <clears throat> 이것은 그러니까 왜 이렇게 했냐, 방편으로 이렇게 방편으로 왜 그렇게 열반에 드시는다고 하고 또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이것은 뭐냐면은 항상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은, 몸으로서 항상 머물러 있으면 이 중생들이 믿지 않고 그리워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과 그리워하는 마음이 없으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시면 이 아들들이 부모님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만약 부모님이 100년, 200년, 300년 항상 내 옆에 머물러 있으면은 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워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요 뒤에 이어지는 뭐 스토리 말씀은 뭐냐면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아주 좋은 의원이 있었는데 의원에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독에 감염이 돼서 곧 죽을 그런 처지가 됐는데 이 의원이, 아버지인 의원이 이 아들한테 그 독을 해독할 수 있는 좋은 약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들이 그 약을 먹지 않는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편이 이 아버지인 의원은 어떤 사람을 시켜서 가짜로 방편으로 내가 죽지는 않았지만은 곧 아버지는 이제 곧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고 아들한테 그렇게 사람을 시켜서, 그래서 죽을 테니까 이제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겨놓은 이 약을 먹어라 이렇게 사람을 시켜서 그렇게 방편으로 가짜로 그렇게 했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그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아들들한테 아버지는 지금 곧 죽을 때가 됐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이제 아들이 이제 슬피 울면서 <laughs> 아버지 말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곧 죽을 때가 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약을 먹으라 하니까 그때 딱 약을 먹는 거예요, 아들이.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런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방편으로 이 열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열반을 항상 여기에 진실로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지만은 방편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돌아가시는 것을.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이런 말을 이야기를 추가로 할까 안 할까 이렇게 좀 고민스러운데, 우리가 그 기독교에서 예수님께서도 이 뭐냐면 죽음이 예견된 성 안으로 스스로 자기 발로 이렇게 걸어들어서 십자가에 못을 박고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가 죽음이 예견된 성 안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갔다고 하죠. 그런데 만약 이 예수님도 만약 그 500년, 1000년 막 항상 살아있다면은 오늘날 사람들이 그분을 경외하겠습니까? 경외하는 마음을 내겠습니까? 그렇지 않, 일찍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해서 더 사람들이, 후대 사람들이 경외하는 마음이 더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것이 방편일 수 있다. 그래서 그 뭐냐면은 그러니까 당대 사람들이 그 이런 수승한 부처님이나 예수님 같은 그러니까 이마에 내 예수라고 이렇게 딱 적어놓고 무슨 증명서를 갖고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누가 예수고 누가 스승인지 당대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그냥 오늘날 만약 그런 사람들이 돌아다닌다면은 그냥 미친 사람이라고 이렇게 욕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기독교인들도 미친 사람 혹은 뭐 거지다, 뭐 루저다 다 이렇게 욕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분이 성스러운 분이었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지. 당대에 그때 당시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 마음을 쉽게 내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지나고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과거를 돌이켜 보니까 아, 그분이 훌륭하구나 이렇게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지. 당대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이치에서 방편으로 그러니까 열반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항상 여기에 진실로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지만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래서 실상으로는 멸하지 아니하나 그러나 멸도한다고 말합니다. 실상 진실로는 멸하지 않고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지만, 그래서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부처님이 영원불멸하다는 걸 깨달으면 얻는 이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별공덕품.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분별해서 아는 공덕이 행하는 공덕보다 더 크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영원불멸하다 하는 것을 설할 때에 일체 중생은 생멸도 않는 참된 법의 본바탕을 깨달아 알고 편안히 머물러 움직이지 않음을 얻었으며, 다시 천배의 보살이 있어 듣고 가져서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다라니문을 얻었으며, 다시 일세계 미진수 보살이 있어 하고자 하는 말을 걸림없이 잘하는 재주를 얻었으며, 다시 일세계 미진수 보살이 있어 일체의 다라니를 얻었으며, 다시 삼천세 대천세계 미진수 보살이 있어 능히 물러나지 아니하는 법륜을 굴리며, 다시 이천 중국도 미진수 보살이 있어 맑고 깨끗한 법륜을 굴리며, 다시 소천국도 미진수 보살이 있어 8번 태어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것이며, 다시 사사천하 미진수 보살이 있어 4번 태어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것이며, 다시 삼사천하 미진수 보살이 있어 3번 태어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것이며, 다시 이사천하 미진수 보살이 있어 2번 태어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것이며, 다시 일사천하 미진수 보살이 있어 1번 태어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것이며, 다시 8세계 미진수의 중생이 있어 모두 완전한 깨달음 마음을 일으켰느니라. 이렇게 영원불멸하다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신다 하는 것을 깨달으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영원불멸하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다 하는 것을 이 이치를 깨달아 아는 공덕이 이 바라밀 행을 행하는 공덕보다 높다고 하십니다. 이 바라밀 행은 이제 육바라밀이라고 하는데 육바라밀 중에서 이 지혜바라밀을 제외하고 나머지 오바라밀을 행하는 공덕보다 엄청나게 더 높다 이렇게 합니다. 아는 공덕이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고 영원불멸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깨달아 아는 공덕이 이 오바라밀을 행하는 공덕보다 백분, 천분, 백천만억분의 하나에도 미치지 못한 산수 비유에 이를지라도 능히 알지 못할 바에, 그러니까 엄청나게 더 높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분별 공덕품이라고 하는 것은 분별해서 아는 공덕이 행하는 공덕보다 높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바라밀을 행하는 공덕보다 높다. 원래 육바라밀인데 한 개 지혜바라밀을 제외하고, 지혜바라밀은 이제 반야바라밀이라고 해서 지혜바라밀 자체도 아는 공덕이, 아는 바라밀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는 공덕이 행하는 공덕보다 높다 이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영원불멸하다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사람은 이 사람은 부처님을 이마에 인 것이 된다. 이 사람은 곧 여래를 이마에 인 것이 되느니라. 그래서 나를 위하여 다시 탑과 절을 세울 필요도 없고 승방을 만들 필요도 없다. 승려에게 공양함이 필요하지 않다. 이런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이미 이 법화경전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운다면 이미 탑을 일으키고 승방을 만들어 세워서 많은 승려에게 이미 공양한 것이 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미 이런 불제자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영원 불멸하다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이런 법화행자는 이미 절을 세운 것이고 이미 승방을 만든 것이고 이미 스님들한테 공양을 이미 한 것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 영원 불멸하다 하는 것을 이제 깨달아 알고 믿는 것은 가장 큰 그 참회를 닦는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셔요. 그 법화경 맨 마지막 부분에 불설관보현보살 행법경에 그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가장 큰 참회를 닦는 것이다고 이렇게. 그래서 요 이치를 이제 그러니까 법화경의 그 종지용출품하고 그러니까 종지용출품 제가 아까 설명했고 여래수량품하고 분별공덕품까지 제가 설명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참된 이치의 말을 믿고 이해하라고 스님께 말씀하셨고 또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진실로는 태초부터 본래부터 부처님이었다고 하시는 거예요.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고 그래서 그 경전에 부처님 경전에 과거부를 여러 과거부를 이름을 나눠서 말씀하신 것도 다 방편이었습니다. 진실로는 그 오직 하나의 부처님이신데 이렇게 연등 부처님이니 무슨 뭐 다른 많은 부처님의 이름을 지어서 그때 부처님은 누구 부처님 이렇게 한 것은 다 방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하나의 부처님이시다. 그렇게 이렇게 원래는 여기서 항상 머물러 계시고 그 멸도하시는 분이 아닌데 그렇게 방편으로 열반하고 멸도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중생들이 부처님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분. 자, 이것은 이제 법화경 아주 중요한 불교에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알면은 진짜 진정한 불제자이다 하고 저는 생각되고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